노가다 조민식입니다. 아, 진짜 자존감이 높고 제가 저희가 한남대로 104에 있을 때 정말 열심히 봉사하고 활동하고 그랬던 친구고 영어를 정말 잘해요. 그래서 노가다 6년 하지만 영어 공부 10년, 15년. 아니, 한국 방송을 안 보고 미국 뉴스만 15년을 들어가지고 언어가 트였어. 그래서 여기 계시는 사장님들께 말씀드립니다. 우리 조민식 청년, 지금은 노가다 잡부를 하고 있지만 무역업에 종사하겠다라고 지금 굳은 결의를 했잖아요. 그죠? 추천해 주시고 정말 믿을 만한 애국 청년이고 책임감이 있으니까요. 그리고 자존감이 높아요. 진짜로. 그래서 여러분들 뜨거운 성원의 박수 부탁드려요.
안녕하십니까? 한남동에서 자주 뵈었지요? 한남동 돌격대장 조민식입니다. 1950년 6월 25일 일요일 새벽 4시 이 북괴 개새끼들이 태극기를 밀고 와서 어떻게 했어요? 이승만 정권이 남한만의 총선거, 대한민국 민주주의 건국 만 5년 만에 망할 뻔했지 않습니까? 한국전쟁의 다른 이름은 체제전쟁입니다. 한반도 적화 통일을 위한 체제전쟁. 전쟁 발발 3개월 만에 낙동강 전선까지 뚫려서 나라가 없어질 뻔했지 않습니까? 75년 후인 을사년 지금 똑같은 위기입니다. 다만 아직 종탄이 울리지 않고 포탄이 날아다니지 않을 뿐이에요. 전쟁입니다. 어제 잠시 오전에 억장이 무너져서 도로에 쓰러져서 펑펑 울었어요. 안 울은 애국자들이 계십니까? 그렇지만 한남대첩은 이렇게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순신 장군이요 백선엽 장군들입니다. 여러분, 한 가지 짧은 일화만 말씀드릴게요. 스탈린이 뭐라고 얘기했는지 아세요? 그 1000만 명을 죽인 그 살인마 스탈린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투표는 누가 하는지 중요하지 않다. 개표를 누가 하는지가 중요하다. 이거 지금 누가 정말 잘 배웠지요? 민주당, 공산당, 선관위 전부 다 찢어버려야 돼요. 윤석열 대통령을 복귀시키고 나라 체제를 지켜냅시다.
윤석열을 석방하라! 사기 탄핵 규탄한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공수처를 해체하라! 오동훈을 구속하라! 선관위를 해체하라! 나라를 지켜냅시다!
자, 속보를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윤석열.